십 위 프렌치 불독. 주름진 얼굴과 커다란 귀. 느긋하고 사람을 잘 따릅니다. 구 위 코카스파니엘. 부드러운 귀, 촉촉한 눈망울. 온순하고 애정이 많죠. 팔 위 비숑 프리제. 하얗고 뽀송한 솜뭉치 비주얼. 활발하고 사교적이죠. 칠 위 요크셔 테리어. 작고 앙증맞은 몸집, 윤기 있는 털. 활발하고 똑똑합니다. 육 위 진돗개. 충직한 눈빛과 늠름한 체형. 충성심은 세계 최고죠. 오 위 치와와. 작은 몸집에 강한 존재감. 용감하고 민감함이 공존합니다. 사 위 시츄. 짧은 코, 큰 눈, 귀여운 외모. 성격 느긋하고 온순합니다. 삼 위 몰티즈. 하얀 털, 작고 순한 이미지에 애교 많고 정이 많아요. 이 위 포메라니안. 인형 같은 외모, 폭신한 털. 활발하고 경계심이 많습니다. 일 위 푸들. 똑똑하고 털 빠짐이 거의 없습니다. 영리하고 훈련이 쉽죠. 알레르기도 적고 냄새도 거의 없습니다.